픽시의 결심!
네, 엘리 선수 대단합니다. 쿠비 선수를 압도적인 차이로 이기고 결승에 진출합니다. 예!
비. 수고했어, 픽시. 피.
자, 내 손을 잡아요, my honey.
피.
아, 아, 저, 저, 잠깐.
야!
어? My honey에게 무슨 일이야? 나한테 먼저 말을 하시지.
주라, 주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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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라! 음.
엘리, 더 이상 아우비스의 힘을 쓰지 마!
뭐?
아우비스의 힘을 계속 사용하면 몬스터의 몸은 망가져버려요. 지금 당장 멈춰야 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것 봐, 픽시는 이렇게 멀쩡하잖아. 비.
이 녀석, 제로나 버킷 때랑은 달라.
아주 드문 일이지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도 아우비스의 힘을 사용하는 몬스터가 있다고는 하던데.
더 할 말 없지? 가자, 픽시. 피.
저...
엘리,
왜 이렇게 변한 거야?
뭐?
넌 예전에 상냥한 애였잖아. 누구보다 픽시를 아끼던 네가 그렇게 거친 경기를 하다니.
몬카트가 장난인 줄 알아? 무슨 수를 쓰든 이기는 게 최고라고.
그런 생각이라면 나랑 겨루자!
주라, 주라! 뭐라고?
내가 이기면 더 이상 아우비스의 힘을 사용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에헤이! 누구 마음대로 승부를 겨루겠다는 거야? 아!
좋아. 하지만 내가 이기면 그래, 넌 몬카트를 그만둬. 평생 경기에 나오지 말라고. 뭐?
뭐? 좋아!
결승전 기대할게.
어, 지고 나서 울지나 말라고. Oh my honey.
뭐야? 괜찮겠어?
<laughs> 이기면 되는 거잖아.
엘리.
몬카트. 그것은 몬스터가 RACING 카트를 타고 경쟁하는 모터스포츠다. 메갈로이드로 변신하여 승리를 차지해라. 가라, 드라카!
아, 글쎄요, 그건 좀...
넌 정말 바보라니까.
어...
그런 제멋대로인 여자애는 가만두는 게 상책이라고.
이제 그만 좀 해.
확실히 그 엘리라는 아이는 아우비스의 힘 때문에 성격이 변한 것 같습니다.
엘리는 아우비스의 씨앗을 어떻게 손에 넣었을까요?
음. 음.
예, 가자!
야! 어, 어디 가게?
알고 있는 녀석한테 물어보는 게 빠르잖아. <laughs>
잠깐 기다려. 곧 결승전 시작한다고.
자, 재미있겠단 말이지. 몬차, 우리도 가자.
음.
물어볼 게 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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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내가 궁금한 건 어?
그 선글라스 어디서 산 거냐?
어? 그게 아니잖아. 내가 궁금한 건 네가 엘리를
사랑하냐고? 흠, 궁금하다면 알려주지. 우리 만남은 딱 일 년 전, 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난 어느 날 오후.
전혀 궁금하지 않은데. 페네!
<laughs>
우리가 듣고 싶은 건 엘리가 어떻게 해서 아우비스의 씨앗을 손에 넣었냐는 거야.
제리야!
어, 어떻게 아우비스의 씨앗을?
응? 말해. 네가 준 거지?
아, 너, 넌 아니야. 그건 악마였어.
뭐?
그 녀석은 갑자기 엘리에게 도전했어.
다크 브레스!
골!
저... 져버렸어. 어?
그 정도 실력으로 여왕이라니 웃기는군. 더 강력한 힘을 갖고 싶지 않아?
그렇다면 어쩔 건데?
이걸 몬스터한테 사용하면 돼. 그러면 지금보다 강해질 거야.
이건 뭐지?
아우비스의 씨앗이다.
아우비스의 씨앗?
My honey, 슬슬 돌아갈까?
더 이상은 오늘처럼 굴욕적인 기분은 느끼고 싶지 않아.
아니,
하지만 아무리 강해지고 싶어도 이런 정체불명의 힘을 쓸 수는 없지.
으, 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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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시, 뭐 하는 거야?
그날부터 마이 허니는 백전백승. 여왕의 이름에 걸맞은 힘을 손에 넣은 거야.
그 말이 사실이라면 아우비스의 힘을 퍼뜨리는 사람은 바로 그 남자란 말이로군요.
그 사람 이름은?
페텔.
페텔?
이름은 페텔. 마치 악마와 같은 선수였지.
아! 로빈이 말했던 이름이야.
맞아! 미아이를 쓰러뜨린 그 녀석이구나.
잠시 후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장내 관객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그럼 이만 실례.
진, 우리도 빨리 준비해야 해.
응, 알고 있어.
아우비스의 힘을 계속 사용하면 몬스터의 몸은 망가져버려요. 지금 당장 멈춰야 해요. 괜찮아. 가자, 픽시. 여왕의 자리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
뭐?
저기야. 저기야.
그건 뭐야?
퓨리의 가시로 만들었어요. 행운의 마스코트예요.
<laughs> 고마워.
퓨리! 저기야.
결승전 출전 선수는 선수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녀올게.
저기야. 진이라면 엘리를 꼭 이길 거라고 믿어요. 부탁해요, 진.
드디어 결승전이 시작됩니다. 삼 년 연속 우승을 노리는 엘리 선수는 엑스퍼트. novice인 제인 선수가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요? 예!
진 헤이스트, 오늘로써 몬카트를 그만둘 각오는 됐겠지?
전혀! 우리가 이길 거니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몬카트 트랙 원!
Ready, go!
진, 꼭 이겨요.
드라카, Fireball!
제법인데?
드라카, 이대로 따돌리는 거야!
마음대로는 안 될걸? 변신! 메가로이드! 픽시! 메가로이드!
드라카!